시래기도 삶고 또 장작불에다가 이 군고구마도 또 이렇게 내배다 쿠킹 호일에다 싸갖고 군고구마를 지금 호박고구마 2개, 밤고구마 2개 해서 이렇게 지금 제가 5개를 넣었습니다. 맛있게. 아유, 군고구마를 지금 찌고 있어요. 불이 너무 좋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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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이 너무 좋으네요. 이렇게 제가 파묻어야 되니까. 다롱아, 너는 엄마가 오라래도 안 오더니 왜 그래? 아이고, 잘 집어넣어서. 집 불이 너무 좋아요. 군고구마가 불을 좀 이렇게 해서 좀 파묻어 줘야 될 것 같아요. 우후, 맛있게 익으라. 아주 맛있게. 장작불을 하고 나면은 이 고구마를 여기다 구우면은 밤이나 고구마 구우면 너무 맛있어. 야, 다롱아, 너 또 왜 그거 집으로 가져가? 군고구마 활활 불이 잘 타고 있는데요. 조금 끝날 때쯤 돼서 이게 불이 지금 고구마 5개를 넣었어요.